안녕. 오늘 영상은 유태인 부의 비밀에서 비밀이라는 거에 대해서 주제로 간단히 찍겠는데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유태인들이 상위 1%의 뭐 진짜 부를 다 가지고 있다고 하잖아요. 뉴욕의 웬만한 땅은 다 유태인들이 다 소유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근데 유태인들이 굉장히 뭐 정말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나라도 없이 정말 방랑을 하고 여기저기 응? 다녔는데 결국은 세계에서 엄청 뛰어난 민족으로 모든 권력을 갖고 있고 부를 많이 갖고 있는 게 유태인들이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유태인 부의 비밀이 간단하게 희망을 잃지 않고 강력한 믿음이 있었대요. 희망을 잃지 않고 강력한 믿음. 그래서 오늘날 세계 최고의 부를 갖고 있는 민족이 됐는데, 그러니까 희망이라는 거는 정말 우리 인간이 희망을 잃으면 정말 의욕이 없어져서, 희망이 없으면 같이 그냥 죽은 거랑 같잖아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살아가고 있는데, 근데 유태인들은 그 희망이 굉장히 엄청 그 희망 하나로 지금까지 그 부를 이룬 최고의 민족이 됐는데, 그 희망을 근데 가장 강력하게 믿고 있었다. 그래서 우리 요즘에 다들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어하고 다들 진짜 코로나 우울증이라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진짜 요즘에 너무 손님도 없고 다들 힘든 상황에 진짜 어쩌다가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더 막 진짜 기운이 없고 힘들잖아요. 그럴수록 진짜 희망, 아, 이렇게 힘든 시기가 있으니까 좋은 날이 오겠지 하고 더 좋은 생각, 긍정적으로 강력한 믿음을 갖고 버텨내면 어떨까 해서 오늘 영상을 찍고요. 그래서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에 1000번이나 나온 걱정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을 완전히 믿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이 말이 요즘에 필요한 말 같아요. 성경에 1000번이나 왜 걱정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나 그거를 완전히 믿고 그냥 하늘에 맡겨라. <laughs> 걱정할 것도 없고 두려워할 것도 없이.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는데, 그냥 걱정하지 말고, 저도 아는 지인하고 그 지인분도 지금 막 일이 잘 안 되고 꼬이고 하니까 지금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 어차피 응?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거는 하늘에 맡겨야 된다고. 응? 그래서 그냥 맡겨야지 뭐 어떻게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죽을 사람은 죽는 거고 살 사람은 산다 하는 생각으로 가야지 뭐. 죽으라면 죽어야지 뭐. 죽음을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하늘에 맡기고 그냥 긍정적으로 진짜 희망을 잃지 않고 열심히 강력한 믿음, 응? 완전히 믿고 맡기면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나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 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한 사람의 기도보단 10사람의 기도, 100사람의 기도가 그 에너지가 엄청 파워, 주파수가 커지면은 그게 더 엄청나게 힘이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래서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 지구 반대편에서 많은 사람이 같이 마음을 모아서 어떤 거에 대해서 기도를 하면은 그 사람이 병이 치유가 되는 그런 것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의 힘, 에너지, 그거를 같이 서로가 우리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같이 잘 이 어려운 시기, 힘든 시기를 이겨내자 하는 마음에 저번 영상이랑 비슷하게 찍었는데요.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완전히 믿자. 그래서 하늘에 맡기고 그냥 나의 주파수를 높이기 위해서 책도 보고 신나는 음악도 듣고 산책도 하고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 희망을 잃지 않고 완전히 믿고 우리 같이 그렇게 하면 어떨까 해서 오늘 영상도 또 이렇게 찍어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